음, 이, 지금 이거 고치는 거 찍고 있는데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
원래 그런 건가? 아닌데.
찍는데? 오이, 이거 조심해. 이거 부품들이 막 떨어지면 안 되지. 잠깐만. 아, 자, 이게 보이는지 모르겠다. 한 방 맞아가지고 이거 찌그러진 거, 이걸 고쳐야 됩니다. 안에도 전부 다 오염이 돼서 아마 다 뜯어야 될 것 같아. 이건 한 번에는 다 치-, 그 수리가 안 될 것 같은데 될지 안 될지도 모르겠네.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도록 해야지. 자, 여기 잘 안 보이니까 여기, 여기에서 또 찍, 찍는 게 나을 것 같으네. 여기가. 자, 일단은 먼저 분해를 한번 해보도록 합니다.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은 어쩔 수 없죠. 우. 자, 다행인 게 나사가 잘 빠지네요. 이게. 잠깐만, 또 여기도 있죠? 오, 잘 빠지네. 거의 대부분 이 나사 때문에 녹이 슬어서 빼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 너무 많이 휘어졌는지 나사가 풀면서 이 뚜껑이 자연스럽게 벗겨지네요. 이게. 오, 제발. 오, 뭐가 떨어진 거야? 오, 어, 지저분해가지고 이거. 자, 이거 유리도 그렇고. 자, 이게 잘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음.
자, 카메라 기종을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카메라 기종은 뭐야 이게? 뭐 비씨 칠? 아이고, 여기 떨어졌구나. 코비카 삼십오네요. 코비카 삼십오. 아, 이게 뭐 밟힌 것 같습니다. 이게 다행히도 안에 있는 데에서는 큰 손상은 없는 것 같이 보여요. 자, 근데 이게 왜, 어후. 한번 이걸 펴봐야 되는데, 이 유리를, 자, 이게, 아, 예, 어휴, 어휴, 잘못하면 부러지겠네.
뭐야?
응?
수건이, 수건이 왜 이렇게 색깔이 예뻐?
어, 이게 녹화되고 있는 거야. 조용히 해.
올릴 건 아니잖아.
어? 올릴 거였는데? 너도 나오려고 그러는 거지. 그치?
잘라. 아니, 이거, 이렇게 목소리 다시 넣으면 되지.
뭐 이게, 오우,
수건이, 수건.
이게 너무 많이 찌그러졌는데. 자, 이게 이 일자여야 되는데 이게 일자가 안 되네요. 이게 쇠를 대고서 필 수가 없으니까 쇠를 대고 피게 되면은 여기 자국이 남습니다. 이쪽에. 자, 오우, 우, 부러지겠다. 어휴. 그러니까 이게 서서히 조금씩 조금씩.
자, 여기도 여기지만 일단 이게 감게 하고 잘 되는지 한번 먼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이게 중요한 게 셔터가 눌려야 되는데 그래야지 더 뜯어내질 않습니다. 이게 오, 이 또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자, 다음에 아휴, 이게 아니라 자꾸 이게 당황스러워서, 자, 일단 먼저 감개부터 꼽아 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잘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너무 좀 뻑뻑해 가지고, 자, 어휴, 자, 어휴. 이게 나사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너무 세게 돌리는 바람에 부러진 적이 있었거든요. 다행이네요. 자, 셔터는 눌러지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 안에, 어휴, 너무 꼼꼼해, 꼼꼼해 가지고 이게 조리개가, 아니, 셔터가 제대로 정상적으로 움직이는지 그 정도만 한번 확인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잠시만요. 이게 빛이 이게 나중에 이제 꽉 잡아매면 되겠죠. 잠시만요. 어. 이게 제대로 껴줘야지 되는데 임시로 테스트를 해보려고 했는데 또 다시 또 껴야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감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감았다가 셔터를 눌렀을 때 그 안에 이제 빛이 들어가게 되면 어 이제 정상적으로, 아이쿠, 더 꽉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은 이거 좀 침착하게 잘 맞춰서 여러분들 한번 해봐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저처럼 지금 이렇게 대략 꼽아놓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좀 제대로 해보시는 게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아휴, 꽉 조여야 되는데. <clears throat> 이렇게 되면 이걸 더 꽉 집어넣어야 되는데, 이게 왜 비효율적으로 이렇게 여기를 조그맣게 구멍을 뚫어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자, 이제 감아 보도록 하죠. 자꾸 움직이면 안 되는데.
지금 하려고 하는 거는 임시로 감개를 감아서, 감개를 갖다 감아서 셔터가 눌렸을 때 셔터가 실제 움직이는지 여부를 보려고 하는 거죠. 자, 됐습니다. 자, 누르면서 하는데 일단은 빛이 들어오는지 한번 봐야죠. 자, 눌러 보겠습니다. 네, 셔터가 열립니다. 한번 여기 보시면은 빛이 들어오나 한번 보세요. 보이죠? 네. 이제는 일단 여기까지만 여러분들 하고 나머지는 조금 더 정교하게 자리를 잡고 청소를 하면서 여러분들 일단은 먼저 확인 한번 했죠. 네, 셔터나 이런 것들은 이상이 없고 카메라 상태에서는 지금 단지 문제는 뭐냐면은 여러분들 여기 셔터에 눌림이 지금 안 들어갑니다. 이게 어, 이게 너무 뻑뻑해 가지고 이게 밟히는 바람에 여기가 아예 눌려서 아예 사용을 못하게 됐었던 것 같아요. 이걸 누를 수가 없는데 지금 이제 일단 이거를 좀 부드럽게 다 맞춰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여기 펜치나 이런 걸 가지고 도구로 하게 되면은 자국이 남거든요. 최대한 자국이 안 남도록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 여기까지만 하기로 하고요. 아, 지금 부품이 어디서 빠졌는데 어딘지 모르겠는데. 네. 여기, 여기서 어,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